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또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에 충분하고 합당한 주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벽부터 유난히 여러분들이 생각이 많이 나고, 그래서 어느새 부쩍 이제 우리 한 가족이 되어서 나의 성도와 똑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오늘 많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런 그 하나의 중심으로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이 계속 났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하고 다를 게 별로 없습니다. 언젠가 제가 제 영상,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냥 주님이 목사가 특별한 게 아니고 앞줄에 세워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대로 실천하면서 그것을 삶으로 보여주는 그런 종입니다. 그러나 아직 온전하지가 않습니다. 저를 위시해서 모두가 다 온전하지가 않습니다. 같이 여러분과 같이 이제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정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은 것이 자신 안에 있는 파도 파도 나오는 죄성 때문에 죽을 것 같다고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저도 그런 과정을 거쳤고 지금도 문득 문득 어휴, 아직도 이게 남았네, 이런 게 있네, 그런 것이 저의 모습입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에서 하는 모든 얘기는 다 저의 얘기입니다. 영적 공주병에 빠지고 위선과 가식이 아직도 남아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게으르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새벽에 주님, 저에게 주님의 빛을 비춰주셔서 저 골골이 박혀있는 그 어두운 것들, 죄들을 더 드러내주시고 씻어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주님, 제게 빛을 비춰주세요. 저에게 말씀의 빛으로 또 성령님의 감동으로 계속 비춰주세요. 저에게 빛을 비춰주세요. 계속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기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로 인해서 놀라는 것보다 아, 여기 또 남았네. 이것도 또 해결해야 되겠네. 이러는 것이 훨씬 더 그 우리의 죄성, 우리의 전적 타락, 전적 무능, 이것에 직면하는 거라고, 바로 대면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은 아직도 우리에게 있어서 뭔가 가능성이 있는 줄 알았는데 또 나를 실망시켰어, 이런 것이기 때문에 그게 더 깊은 것 같지만 아닙니다. 전적 무능, 전적 타락은 우리에게 도무지 사형 선고받은 존재, 그런 존재인데 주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살리시고 그러면서 우리의 정말 우리의 친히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실체를 대면하게 하시면서 이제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가 서가는 거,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겁기보다는 오늘도 여러분의 교회 가서 가난한 마음으로 예배할 때 주님 오늘도 저를 비춰주세요. 그래서 아, 또 이게 드러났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드러난 거 감사합니다. 더, 더, 더요. 아버지. 그렇게 하면서 주님과 그렇게 나가는 것이 가장 건강한 신앙이고 우리 자신에게 조금 더 기대하지 않는 우리 자신의 죄인된 실체를 대면하는 것입니다. 무겁지 마시고 오늘도 주님께 더 많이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드러내달라고 확 사모하면서, 그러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기뻐하면서 오늘도 여러분 그렇게 주님과 더 깊어지고 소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